삼계탕. 야, 칠구. 어제는 사실 통닭이 좀 늦게 했지? 오빠가 그럴 줄 알고 삼계탕을 준비했지. 칠이가 제일 좋아하는 삼계탕. 자, 오빠가 삼계탕을 닭을 찢어 주겠어. 닭을 찢어 주겠어. 여보세요? 네. 아니, 나 지금 칠구 지금 예, 밥 주려고 그러는데. 예. 앞에 오셨다고요? 어. 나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야, 칠구. 지금 여기 밖에 오빠 아시는 분 왔다니까는 잠깐만 있어, 칠구. 야, 니네 오늘 오빠 올 때까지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칠구, 알았지? 니네 이거 손대면 오빠가 이거 손대면 안 돼. 오빠 올 때까지. 칠구, 니네 믿겠어. 너네 오빠 화내, <laughs> 너네 오빠 화내면 알지? 니네 믿고 나갔다 온다, 오빠. 칠구, 기다려, 칠구. 알았지? 먹으면 안 돼. 오빠 분명히 얘기했다. 니네 오빠 올 때까지 오빠가 이거 찢어줄 테니까. 알았어, 칠구? 먹으면 안 된다, 칠구. 니네만 믿는다.
짜잔! 야! <laughs> 어휴, 칠구. 오빠 기다리고 안 먹었어? 어이구. <laughs> 어이구. 이거 맛있는 걸 어떻게 참았어, 그거? 어? 그거 어떻게 참았어? 잘했어. 기다려, 칠구. 이제 오빠가 맛있게 칠구한테 공평하게 나눠주도록 하겠어. 어휴, 아주 그냥 닭이 실해요, 아주 실해. 공평하게 7다리 하나. 야, 이렇게 먹고 싶은데 오빠 없을 때 어떻게 참았어, 구호. 가만있어 봐. 구호 기다려, 이제. 오빠가 금방 해줄게. 어떻게 참았대. 구도 다리 하나. 구호 기다려. 구호 기다려 했어, 오빠가. 야, 니네. <laughs> 야, 칠구. 아주 그냥, 가만있어 봐. 어우, 아주 오빠가 그냥 삼계탕 끓이는 데는 아주 도사야, 도사. 그지, 칠. 뭐 삼계탕 맛집이지 뭐, 우리 집은. 완전 삼계탕 맛집. 그지, 칠구. 완전 삼계탕 맛집. 어우, 아주 그냥. 야, 칠은 너는 옛날에 산에 갔다 오면 요거 한 마리 반씩 먹었는데, 그치, 칠? 너는. 다음 달부터는 산 타야 되니까 영양 보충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야 지치지도 않고 산 열심히 탈 수 있지. 그치, 칠구. 어우, 냄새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그냥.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또 국물이 또 들어가 줘야 또 기가 막힌 또 맛을 내지. 됐어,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알았어, 알았어. 구! 어리 버르장머리 없이 또 칠언니가 먹지도 않았는데 또 기다려, 구. 야, 칠구. 오빠가 약초꾼이니까 산에서 좋은 약초를 구해가지고 이런 좋은 닭을 사서 돈을 좀 벌면은 시골 총각 득이 칠구와 함께 삼계탕집 요런 거를 <laughs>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다, 우리가. 그지? 끝장나지 뭐. 그러면 줄 서 먹어야 될걸.
한 그릇 뭐 금방 뚝딱이지 뭐 우리 칠구. 빨리 먹어, 구. 구. 니가 오잖아.